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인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본문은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여러분들은 믿음의 싸움에 있어서 이기는 편이 더 많으신가요? 아니면 지는 경우가 더 많으신가요? 오늘 본문에서 사도 요한은 성도의 이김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힘이 있고 실력이 있고 권력이 있어야 승리할 수 있다고 흔히 생각합니다. 그런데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서는 하나님께로 난 자가 세상을 이긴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리고 이어서 우리가 살펴본 오늘 본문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그 승리의 근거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세 가지의 동사를 통해서 이야기합니다. 십사 절에 보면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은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십오 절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아느니라. 마지막으로 십팔 절 하나님께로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다시 말하면 들으심, 얻음, 지키심이라고 하는 이 세 단어로 우리의 승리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속한 것은 무엇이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직접 지키십니다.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힘으로 지키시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의 삶, 우리의 재물, 우리의 자녀의 인생도 우리의 것이 되어서는 안 되고 하나님의 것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스스로 싸우고 스스로 지키고 스스로 보호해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켜주심으로 인해서 승리를 경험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나의 힘으로 나의 애씀으로 살아가기보다 주님의 힘을 의지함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